영잘원 직독직해 초급 Story seventeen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은 page fifty-eight, 오십팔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제일 위에 제목 보이시죠? Eating breakfast, 아침을 먹는 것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즉, 내용을 보시게 되면 아침을 먹는 것에 관련된 내용이 음, 있을 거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Generations of Americans have been brought up to believe that a good breakfast is essential to one's life. 네, 여기까지 문장이 조금 길긴 한데요. 우선은 음, 잘 보시게 되면 believe 앞까지 우선 끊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Generations of Americans, 미국인들의 generation은 세대라는 의미죠. 한 세대, 두 세대 할 때 그 세대고요. 미국인들의 그 모든 세대들이 have been brought up. 네, 이때 brought up은 제기되어져 왔습니다. 제기되어져 왔는데 쭉 have been brought 좀 어려우실 것 같지만 잘 보시면 have 피피형이요. 쭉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무엇을 해왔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be 피피형으로 또 연결을 시켜보면 수동태라고 하죠. be 피피형은. 그러므로 이것은 수동태로 이루어진 완료형이다. 현재 완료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쭉 brought up, 제기되어져 왔다. 미국인들이 쭉 세대에 걸쳐서 to believe, 믿는 것이 계속 이루어져 왔는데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면 that절 이후를 보시게 되면 A good breakfast is essential to one's life. A good breakfast. 좋은 아침은 그 즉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은 is essential, 아주 필수적이다, 효과적이다. 누구에게 있어서? To one's life. 각자의 사람 사람의 삶에 있어서 아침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이 계속 제기되어져 왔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Eating breakfast at the start of the day is as necessary as putting gasoline in the family car before starting up, uh, starting a trip. No, starting a trip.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 네, 문장이 많이 길죠? 여기도 역시 조금 끊어드릴게요. 우선은 before 앞에서 끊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시면 as as 구문이기 때문에 as as 구문을 같이 끊어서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되면 우선 여기까지 보시면요. 여기가 주어 동사까지인데요. Eating breakfast at the start of the day까지가 주어예요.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Eating breakfast, 아침을 먹는 것. 그런데 언제? At the start of the day, 하루의 시작으로서 아침을 먹는 것은 is 무엇입니다. As as 구문이죠. As as 구문은 비교급이라, 비교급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데 반드시 중간에 비교급이긴 하지만 원형의 형용사나 부사의 형태가 와야 돼요. 그러므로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의미로서 아침의 하루의 시작으로서 아침을 먹는 것은 as necessary, 필수적입니다. 뭐만큼 필수적이냐? Putting gasoline, 석유를 넣는 것, 기름을 넣는 것, 어디에? In the family car. 그 가족 차 안에 기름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 언제? Before starting a trip. Start a trip. Trip은 여행이죠. 즉 start, 시작하다. 여행을 시작하기 before, 전에. 즉 여행을 하려고 하면 차에 기름이 있어야 되나요? 없어야 되나요? 물론 가득 있어야지 여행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겠죠? 즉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가족의 차 안에 그 기름을 넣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만큼 아침을 먹는 것은 필수적이다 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즉 여기까지 내용을 보시게 되면 지금 표현하는 게 a good breakfast is essential 이라는 것과 그리고 eating breakfast is necessary라는 것 동일한 개념으로 보실 수 있겠죠. 즉 좋은 아침은 필수적이다. 아침을 꼭 먹는 것은 필수적이다. 같은 개념입니다. 즉 eating breakfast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But 하지만 어떠하냐라고 했을 때 for many people, the thought of food as the first thing in the morning is never a pleasure. 네, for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the thought, 생각, 사고, 무엇에 대한 of food, 음식에 대한 생각은 as the first thing in the morning. 여기까지가 모두 주어네요. is가 동사라는 거 아시죠? 그러면 is 앞까지가 모두 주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음식에 대한 생각, 무엇로서? As the first thing, 첫 번째 것으로서 in the morning, 아침에 시작하는 첫 번째 것으로서 음식을 생각하는 것은 is never a pleasure. 결코 기쁨이 아닙니다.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했네요. Pleasure는 기쁨이죠. 즉, 절대 기쁨이 아니다. So, 그래서 접속사고요. 접속부사. 그래서 in spite of all the effort, they still take no breakfast. 그래서 in spite of는 무엇 무엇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죠. 즉 all the effort, effort는 노력입니다. 모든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다음에 어떤 형태가 왔는지 보세요. All the effort라고 해서 명사가 온 거 보이시죠? 반드시 in spite of 다음에는 절이 아닌 명사가 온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they still take no breakfast. 그들은 여전히 take no breakfast. 아침을 no, 먹지 않는다 라는 것이죠. 즉, 실제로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아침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But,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침을 먹는 게 즐거움이냐? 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여러 가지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침을 미국인들은 먹고 있, 먹지 않는다라는 게 키포인트겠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가장 키포인트 두 가지를 뽑으라면 eating breakfast가 너무 중요하다는 거, necessary 하다는 거. But 하지만 그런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아침을 먹지 않는다라는 게 여기에서의 가장 주된 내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신 다음에 우선은 내용에서 나왔던 단어를 보도록 할게요. 네, generation, 세대라고 했었죠. 미국인들이 그 내려오는 세대를 의미하고요. essential, 필수적인이란 의미로서 necessary와 같은 개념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gasoline, 휘발유를 의미합니다. trip, 여행이고요. thought는 사고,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pleasure, 기쁨이었고요. In spite of, 무엇 무엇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로서 뒤에 반드시 명사가 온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이것은 바로 다음에 팁팁팁 부분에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effort, 노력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라고 했을 때 in spite of all the effort를 같이 연결해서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네, 여기까지 보신 다음에 팁팁팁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은 페이지 육십, 육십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우선은 as as의 그 비교급 구문부터 보도록 할게요. 제가 내용에서 말씀드렸듯이 as as는 무엇 무엇만큼 무엇 무엇 한이라는 비교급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가운데 반드시 어떠한 형태가 와야 된다고 했죠? as as 사이에는 원급의 원형 그대로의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As more necessary as 이런 식으로는 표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교급 er than과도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바꿀 수는 있어요. 하지만 er than과 같이 음, 이것은 무엇 무엇보다 무엇 무엇 하다라는 약간의 우위를 나타내는 것에 반해서 이것은 무엇 무엇만큼 무엇 무엇 하다라는 거의 같은 동급의 개념으로 본다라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비교급이긴 하지만 그것을 좀 구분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니까 eating breakfast is as necessary as putting gasoline.
가솔린을 넣는 것만큼 필수적이다. 무엇이? 아침을 먹는 것이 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른 예문을 볼까요? My dog is as big as yours. 이때 my dog is as bigger as yours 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왜? as as 사이에는 원형 그대로의 형용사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my dog is as bigger as 라고 하면은 잘못된 문장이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이 번을 보시면 in spite of 다음에 제가 무슨 형태가 온다고 했죠? 내용에서? 그렇죠. 반드시 명사. 명사만이 올 수 있습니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명사 혹은 동명사 등의 명사로 대체 가능한 형, 어, 형태들이 in spite of 다음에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명사 자체도 명사적인 개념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동일한 개념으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in spite of 다음에는 명사 혹은 명사 상당어구, 명사와 관련된 형태들이 올 수 있다는 것. 그리고 in spite of와 같은 형태는 despite, 동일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n spite of all the efforts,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라고 했을 경우에 이것을 다른 문장으로 바꿀 경우에는 despite all the efforts 라고도 그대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뒤에 모두 명사적인 형태들이 왔다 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팁팁팁 부분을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육십 페이지 아랫부분에 있는 Read and Think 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윗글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A. Difficulties of making breakfast. 아침 만드는 것의 어려움. Making은 없었죠. Importance of eating breakfast. 아침 먹는 것의 중요성. 그렇죠. 아침 먹는 것이 중요하고 모든 세대의 미국인들이 다 알고 있지만 그들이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있다. 잘 지키지 않고 있다라는 게 키포인트였습니다. How to put gasoline을 넣는 방법은 아니었죠. Effort to skip breakfast. 이때는 skip은 거르다라는 뜻인데 아침을 거르는 노력? 아침을 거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먹는 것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B번입니다. Number two. 밑줄 친 eating과 대체할 수 있는 것. 네, eating이라는 거는요. 여기서 보시면 eating breakfast는 아침을 먹다라는 의미로서 우리가 아침을 먹다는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Having breakfast, have breakfast 라는 표현도 동일하게 쓰죠. 그러므로 eating을 다른 동사로 굳이 바꾸려고 하면 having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D번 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number three. 미국인들의 문제점으로 지적된 것은 무엇인가요? 네, 마지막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아침을 먹는 것이 너무 necessary, 중요하고 이러한 사실을 다 알고 있지만 but 무엇이 문제였죠? 그들에게는 그것이 never a pleasure. They still take no breakfast. 아침을 절대 먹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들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They still take no breakfast 라는 표현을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혹은 한국말로 아침을 먹지 않는다 라고 표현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number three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Story seventeen 이해를 잘 하셨나요? 네, 다음 시간에는 Story eighteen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